아, 이승만 박정희에 대한 왜곡은 백 퍼센트 조작입니다. 그 조작한 세력이 피씨를 조작해서 박근혜 대통령도 탄핵시킨 겁니다. 그러니까 결국에 여러분들이 좌파와 싸우려, 싸우고 또 다른 국민들을 설득하려면 진실을 알아야 돼요. 제가 이런 진실들을 다 강의하고 페이스북에 사진과 함께 다 썼습니다. 그래서 그걸 여러분이 가셔서 그걸로 가르쳐 주세요. 그래서 지금도 좌파들이 박정희 친일파 글 올리면 제가 바로 팩트를 올립니다. 그러면 이제 바로 내립니다. 이제. 왜 백 퍼센트 거짓말이니까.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 가지 믿으세요. 우리 한민족은 원래 정직한 민족입니다. 그래서 정직을 가르쳐주면 돌아옵니다. 골수는 안 돌아오겠지만 국민들 돌아옵니다. 그리고 우리 청년들도요, 믿으세요. 청년들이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전교조 교육을 받아서 그렇지 그들이 똑똑합니다. 여러분들의 팩트를 가지고 가르쳐주면 그들도 돌아옵니다. 그래서 이 싸움은 지금부터입니다. 그래서 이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과 또 박근혜 대통령의 뒤를 이어서 이 모든 일을 할 지도자는 조원진 후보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놀라운 거는, 예, 박수진, 놀라운 거는 여러분들이 그거를 눈치챘다는 거예요. 누가 가르쳐주지도 않았는데 태극, 박근혜 대통령 탄핵되는 것부터 이건 아닌데 한 사람도 있고, 저 같은 경우는 그날 즉시 이건 대난공작이라 깨달은 거예요. 어. 그래서 그거를 진실을 안 분이 여기까지 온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진실을 아는 분들이 하나가 돼가지고 지금부터 이제 그 전국적인 강연 또 이런 거 국민각성운동 이렇게 하면 반드시 오랜 시간 안 걸립니다. 예, 반드시 그런 필승의 신념을 가지고 어, 하시고요. 어, 이승만 박사가 박정희를 키웠습니다. 여러분 너무너무 재밌는 영화들이 많아요. 그래서 박정희는 영 점 영일 퍼센트도 친일파가 아니고 공산당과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. 백 퍼센트 조작입니다. 아, 그래서 어, 어떤 분들은 그걸 모르니까 합리화요. 야, 일제시대 때에 뭐, 어? 뭐 안 한 사람 어디냐? 그거조차도 조작입니다. 박정희는 평양사범, 아, 대구사범에서 애국가를 배웠고 문경고등학교에서 애국가를 가리키다가 얻어맞아가지고 열나서 만주군관 간 거예요. 근데 거기서도 똑똑하니까 일본 육사에 편입을 했죠. 일본 육사에서도 그 당시는 이 년제인데 일본 육사 중에서 최고 똘똘한 애들이 가는 게 포병하고 공병입니다. 왜냐면 수학을 해야 되니까. 거기서도 일 등을 했어요. 그러니까 일본 장교들이 박정희 하면 그때서부터 벌벌벌벌 떠는 거예요.
그러니까 전혀 아니고요. 그래서 천구백사십칠 년도에 제이 기 육사 조선경비대를 갔거든요. 근데 예, 짧게 갈게요. 그 당시에 대한민국의 애국가를 아는 사람 아무도 없어. 왜? 일제시대 때 애국가 부르면 다 감옥 들어가니까. 그러니까 이치엽 교장이 자기가 육사 교장인데 애국가를 모른단 말이야. 그러니까 어떻게 할까 그러다가 머리가 좋으니까 이기생들에게 시험을 냈어요. 애국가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써라. 누가 썼어요? 박정희만 썼지. 그리고 그런 박정희가 아, 형 박상희가 대구 폭동에 죽는 바람에 이재복 목사, 오늘날도 좌파 있죠? 그 당시도 됐어요. 이재복 목사가 포섭해서 이름만 올려놓은 거예요. 그거를 이승만 박사가 살려줬습니다. 그 이후로 계속 세 번 더 이상 살려줍니다. 그 키는 분입니다. 그래서 결국 마지막으로 이것도 이승만 박사가 국군묘지로 만들었는데 이승만 박사님 돌아오시니까 이승만 박사님 모시기 위해서 국립묘지로 바꾼 거예요. 박정희 대통령이. 이런 모든 사실들이 다 제가 강의하고 했으니까 그걸 가지고 좌파들하고 싸우고 우리 청년들과 국민들을 각성시키고, 마지막으로 북폭 얘기 많이 하죠. 북폭을 미국이 아무리 할래도 대한민국 누가 파트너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걸 누가 해요? 조원진 후보밖에 없습니다. 그걸 할 수 있는 이 리더십, 외교 능력과 이 정체성을 가진 분은 없습니다. 여러분, 북한의 친구는 우리의 적이고요. 북한의 적은 우리의 친구입니다. 이 M정부가 북한의 친구니까 우리의 적이고 미국의 적입니다. 어떻게 미국이 자기 적과 함께 적을 쳐요? 그러니까 조원진 후보만이 대한민국 정체성과 자유시장 경제를 가지고 핵을 드러내고 북한 정권을 무너뜨리고 할 수 있는 유일한 지도자입니다. 확신을 가지고 나가시기 바랍니다.
이제 그.